오늘 제가 사실 오늘 청송사과축제 이 무대를 앞두고 또 내려오면서 문득 또 작년에 나의 모습은 어땠지 하면서 이렇게 쭉 한번 찾아봤어요. 오, 왜 <laughs> 손태진! 손태진! 네, 제 이름 손태진 맞습니다. 네, 오래오래 기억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
우리 엄마 악수해줘.
<laughs> 우리 엄마 악수해줘. 뭐 이런 응원은 처음인데, 어머,
우리 엄마 악수해줘.
제가 이런 경우는 없는데 그 남성들의 용기에 제가 악수나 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. 어머니 안녕하세요. 이렇게, 안녕하세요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<laughs> 네네네. 근데 어떻게 저런 응원은 처음 뵙는 것 같아요. 우리 엄마 악수해줘는 처음 아닌가요? 네. 이제부터 막 별 응원이 다 나올 것 같긴 한데, 고맙습니다. 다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유. 저런 응원에 제가 너무 감동을 받아서 안 내려갈 수가 없었는데, 우리 엄마 악수해줘. 이게 참 감사한 게, 제가 네, 이렇게 내려가서 악수하는 거는 계획이 없었는데, 내년쯤에는 악수뿐만이 아니고 내려가서 뭐 이렇게 <laughs> 노래를 해야 되는 건지, 여러 생각이 들게 합니다. 조물조물 묻혀주신 나물 반찬에 된장찌개 먹고 싶구나. 겁도 없이 떠나온 머나먼 길에 보고 싶은 내 고향 눈에 밟힌다.